사무엘상 오 장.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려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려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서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찌하랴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라 하므로 이스라엘 신의 궤를 옮겨갔더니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내니라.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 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블레셋에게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패배하고 하나님의 궤마저 빼앗겨버리는 비극적인 상황이 도래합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 전쟁에서 이스라엘은 두 차례의 큰 참패를 겪게 됩니다. 첫 번째 전투에서 사천 명이 죽자 이스라엘 장로들이 모여 패배의 원인을 분석하게 됩니다. 이들은 우리가 어찌하여 패했는지에 대한 질문으로 그 회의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하나님의 궤를 전장으로 옮겨오자는 대안을 내놓게 된 것입니다. 거기에 제사장까지 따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법궤가 이스라엘의 진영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물건이었기에 그 언약궤만 가져오면 그들의 승리는 확보된 거나 다름없다고 생각한 백성들은 용기를 충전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언약궤를 가져다 놓았는데도 두 번째 전투에서 삼만 명의 병력을 더 잃게 됩니다. 거의 여덟 배 가까운 참패를 겪은 것입니다. 더 기가 막힌 종지부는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블레셋 땅으로 빼앗겨가는 엄청난 참상을 온 이스라엘이 보게 된 것입니다. 법궤와 하나님의 임재가 떠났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 또 홉니와 비느하스의 죽음의 이야기를 듣고 엘리 제사장과 며느리는 아이를 낳다가 그 소식을 들으며 이가봇 선언을 하고 죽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을 떠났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떠났다라는 말 속에는 두 가지 의미가 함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법궤가 이방 땅에서 포로 생활과 같은 형국을 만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 법궤가 돌아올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떠남은 보편적으로 돌아옴을 전제합니다. 이 말에는 법궤가 영원히 떠났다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돌아올 것이라는 약속, 회복의 약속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 이후로 사무엘상에는 법궤의 이야기가 무려 석 장에 걸쳐서 세밀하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사장에서는 이스라엘의 실로에서 전쟁터로 옮겨옵니다. 그래서 이 법궤가 미신적인 차원에서 궤짝으로 전락하게 되었음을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약속이 떠나버린 법궤는 더 이상 신령한 물건일 수도 없고 그들의 승리를 약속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승리의 능력은 법궤라는 상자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함께 하신 하나님의 임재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 한복판에서 대참패를 경험하게 되었고 법궤가 이방 땅으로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게 된 것입니다. 법궤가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상징하는 물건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떠남이 돌아옴을 전제하고 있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육 장에서 이 법궤는 돌아옵니다.
법궤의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신앙을 그대로 보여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 것입니다. 법궤를 둘러싼 이야기의 구조 자체가 역설적입니다. 법궤는 분명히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상징하는 물건인데 이스라엘은 대패했습니다. 그런데 짧은 오늘 본문 오 장의 기록만 보아도 블레셋 땅에 포로처럼 끌려갔던 그 법궤가 그 땅에 머무는 일곱 달 동안 오히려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전능하심과 영광을 드러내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민족의 전쟁은 곧 그 민족의 신들의 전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패배는 그래서 하나님의 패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궤를 전리품으로 가져다 그들이 섬기는 이방신인 다곤 앞에 두었습니다. 사장은 비느하스의 아내가 절망 가운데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났다고 탄식하는 소리로 마쳤습니다. 이어지는 오 장은 블레셋이 하나님의 궤를 들고 의기양양하게 개선 행진하는 모습으로 시작합니다. 블레셋은 에벤에셀에서 출발해 아스돗에 이르렀습니다. 에벤에셀이라는 이 지명의 뜻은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라는 뜻입니다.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여호와께서 여기까지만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여호와께서 여기에서도 우리를 도우실 것이라는 소망으로 만날 수 있게 됩니다. 늘 그렇듯 우리를 보면 절망적이지만 그 절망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으면 여전히 소망이 남아있음을 우리가 확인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사실 블레셋의 승리는 하나님의 승리를 그저 주워 먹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하지만 블레셋은 자신들이 이스라엘에게 승리하였을 뿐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도 이겼다고 생각하였고, 그래서 그들의 신인 다곤 앞에 그 법궤를 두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다곤은 곡식의 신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지도를 살펴보면 블레셋 땅은 이스라엘 지역 중에서 지중해 연안과 남부 한 귀퉁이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게 크지 않은 지역입니다. 이스라엘과 국경을 맞이하고 있던 블레셋 땅에는 다섯 개의 큰 도시가 있었습니다. 그중 첫 번째 도시가 오늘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아스돗입니다. 이 아스돗 지방에서 섬기는 신이 다곤인데 물고기 모양을 하고 있는 곡식의 신입니다. 그들은 농경을 주요 직업으로 삼았기 때문에 항상 풍요의 신을 갈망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해서 이스라엘이 졌습니다. 그들에게는 이스라엘의 신이 진 것으로 이해가 된 일입니다. 그런데 그 진 신을 상징하는 법궤가 그들에게 포로처럼 붙잡혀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법궤를 빼앗아 포로로 잡아오게 된 것입니다. 여호와의 법궤가 포로 생활에 들어갔다는 말이 됩니다. 이 얼마나 끔찍한 재앙입니까? 다곤 신 앞에 여호와의 법궤가 포로로 붙들려가서 다곤 신을 섬기라고 그 옆에 둔 것입니다.
아스돗 사람들은 자신들이 섬기는 힘센 신과 붙잡아온 포로의 신이 협력하여 자신들에게 더 큰 물리적인 행운과 복을 가져다 준다는 사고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고대 사람들의 신앙적 개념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궤를 다곤 신전 옆에 안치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블레셋 사람들이 다곤의 신전 안을 들여다보니까 오히려 거꾸로 다곤 신이 꼬꾸라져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의 법궤 앞에 경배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주게 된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밤새 다른 사람이 들어와 넘어뜨렸겠습니까? 하나님이 비록 이스라엘에게 패배를 경험하게 하셨지만 이방 땅에서 그분의 존엄을 드러내고 있으신 것입니다. 내가 능력이 없어 블레셋에게 패한 것이 아니라 나는 이스라엘을 심판하고 징계하고 회개시키기 위해 그 패배를 허락하신 것이고 이 모든 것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며 다곤은 그 앞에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보여주고 있으신 것입니다. 다곤은 스스로 일어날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열심히 일으켜 세웁니다. 참 우스운 일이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복을 빌고 있는 그 신은 넘어져 있는 상태에서 스스로 일어날 수도 없는 연약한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다음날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번에는 머리와 양손이 잘린 채 엎드려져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것입니까? 사무엘상 오 장에 반복해 등장하는 표현이 있는데 바로 여호와의 손이라는 표현입니다. 육 절에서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라고 말씀하시고 있는데 여기서 엄중이라는 말은 무거움과 영광을 의미하는 단어인 카바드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손, 곧 무거운 손이 블레셋을 누르셨고 그 결과 블레셋은 큰 재앙을 겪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칠 정도였습니다. 사장에서 거룩한 강한 용사이신 하나님은 언약 백성들의 죄와 불순종을 징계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중히 여기지 않았고 그저 그 언약과 약속을 이용하려고만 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언약궤를 떠나고 그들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오 장에서 거룩하신 용사이신 하나님은 헛된 우상을 섬기며 헛된 영광을 추구하는 블레셋을 심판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처음 안치되었던 아스돗에서 두 번째 장소인 가드로 하나님의 법궤가 옮겨집니다. 가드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보기에 더 힘이 센 신이 있었습니다. 다곤 신이 도저히 여호와의 신을 감당하지 못한다고 생각해서 더 센 곳으로 간 것입니다. 그곳이 가드입니다. 가드는 거인 족속으로 유명한 아낙 족속의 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힘으로 하나님을 누른다고 그곳으로 보낸 것입니다. 그런데 법궤를 맞아들인 가드 사람들에게 전부 종기가 생깁니다. 마치 출애굽할 때 바로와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놓아주지 않자 하나님께서 내리셨던 열 가지 재앙들처럼 온 땅에 끔찍한 재앙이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법궤는 가드에도 머물지 못하게 됩니다. 결국 다시 장소를 물색하다가 에그론으로 가게 됩니다. 에그론은 사실상 블레셋 전체를 아우르는 최고의 신이라고 불리던 바알세붑이 있는 백성들을 통치하고 복을 준다고 여겨지는 장소였습니다. 블레셋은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법궤를 그곳으로 옮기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손으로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결국 블레셋은 포로로 들어간 법궤 앞에 완전히 제압당하고 굴복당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스스로 고백하지 않을 수 없고 소리쳐 구원을 부르는 지경까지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의 법궤가 지나갔던 아스돗, 가드, 에그론은 블레셋 오 대 도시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도시입니다. 이 도시들의 법궤가 와서 이 땅을 완전히 제압하고 하나님의 존엄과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시고 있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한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삶을 지키시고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오직 모든 은혜와 축복은 하나님의 영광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영광을 기억하며 기대하며 그 곁을 떠나지 않고 순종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능력 앞에 겸손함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허락하신 말씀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려지기 위하여 함께 주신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기도하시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